천재지변, 지구온난화, 자연재해, 문명의 충돌과 전쟁, 각종 질병, 그리고 전염병. 인류에게 가해지는 끊임없는 위협과 그때마다 발휘된 인간의 지혜, 과학기술의 진보. 사 차 산업혁명의 시작. 인공지능과 바이오기술을 통해 꿈꾸는 더 나은 미래. 무엇이 그것을 앞당기는가? 양자 컴퓨팅, 게임 체인저가 된 양자 컴퓨터. 빅데이터 속에서 가장 빠르게 최적의 경로를 찾아낸다. 산업수학, 다양한 산업과 연결된 수학, 에이아이 역량을 업그레이드하는 수학의 힘. 언택트 시대, 온라인으로 만나다. 벽을 뛰어넘는 과학기술. Strong Korea Forum. 오월 이십칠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생중계.